야, 그래픽카드, 어? 영롱하다, 영롱해. 그래픽카드 잘 쟁여놓고, 그래픽카드는 안 팔게요. 이런 거는 먹기 힘드니까 잘 쟁여놓고, 이번에는 진짜로 퀘스트 깨러 갑시다. 보자. 붉은 텐트, 건설, 건설, 도로의 노란 버스, 정밀 가공, 이거 업글하는 거죠. 꿀도 가져야 되고요. 자외선 램프, 주방 건설, 다 건설이네. 잠깐만, 떡띠를 살까요? 864원? 사자. 사자, 사자, 사자. 사서 만들자. 퀘스트 깨버리죠. 무기상점 만들어주고, 그럼 여기서 탄 살 수 있거든요. 아, 이거지. 완료해주고, 모기 퇴치, 화약 이거 해제 업글 해야죠. 그 버스 가서 그거 가져옵시다. 퀘스트템. 아, 여기서 잘 나와야 돼. 여기서 맛있게 나와야 돼. 특공대 헬멧? 3짜리잖아. 확장상자에 노란 드럼통? 아, 슴슴한데? 아, 도로캠프 털고 싶다. 일반탄 30발 있는데 이거 한번 해봐? 어휴, 아파라잉. 꼬마덕 형님이네. 아, 잠깐만, 비상. 일단 얘 뒤에서 피 한번 싹 빨고. 우! 우! 파이팅! 흐! 흐! 헛! 이거야. 컨트롤로 깨버려. 파밍합시다. 작전 방복. 여기다가 좀 버려놓읍시다. 파밍 타임. 빵복. 빵복을 좀 몇 개 가져가서 창고에다 넣어놓읍시다. 제가 혹시 불의의 사고로 죽을 수 있으니까. 아, 가방칸도 부족하고 이거 무게도 부족하고 이거.
아하. 아니, 너무 맛있어도 탓이라니까 이거? 너무 맛있어도 문제야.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해. 나 이거 하나 껴서 이거라도 늘려. 한 카드 더 늘려봐. 가방 이대로 갑시다. 챙겨주고. 파밍은 또 해줘야죠. 예. 탈출! 이게 퀘스트 깨러 왔다가 의도치 않게 이게 용병이랑 꼬마덕을 잡아버렸네. 전송장치 건설. 오케이. 오마야. <laughs> 가져와야 될 게 더 많아졌네. 잠깐만, 낮은 산. 아까 퀘스트 낮은 산 여긴가? 그 암상이 있는 곳? 아, 여기였구나. 낮은 산이. 4배율? 4배율을 파네? 나 4배율 본 적 있나? 와, 이거 퀴템 다 파는구나. 다음 새로 고치면 10분 남았네? 꿀도 있고. 아, 근데 현금이 없네. 아, 다 챙겨가고 싶네.
잠시 후.
좋았어요. 보자. 잠깐, 수액제가 많이 필요하잖아. 이거 사고, 이거 사고. 꿀은, 아, 꿀? 꿀 사가 마라. 아, 이게 고민이네. 꿀 돈이 안 된다. 어차피 못 산다. 아, 돈이 없구나. 돈이 없는데 꿀 사가 마라 이러고 있네. 건설. 잠깐, 건설에서 이거를 회수해서 방어구 상점. 아, 어떻게 해야지 공간이 맛있을까? 아, 뭔가 이게 뭔가 이게 아쉽냐? 기다려봐. 야, 작업대부터. 작업대는 여위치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이쪽에. 방어구 상점. 여기다 붙여. 아, 진짜 너무 따닥따닥 붙여놨나? 아, 이거 좀 아닌가? 이건 너무 따닥인가? 주방. 의료소. 와. 와, 공간 숨 막힌다. <laughs> 잠깐만, 이거 옮겨야겠네. 잠깐, 열쇠 등록을 내놔놓자. 좋다. 주방건설 기본 건설 3. 의료물자 창고 해제 깨버려.